네, 오늘 말씀은 창세기 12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브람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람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벧엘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벧엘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왜 아브람에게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건 바로 사단에게 잡혀 종노릇할 수밖에 없는 운명에서 벗어나는 것이 언약의 여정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서 24장 2절에 보면 아브람의 아버지 데라는 다른 신들을 섬겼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부장 중심의 사회이던 당시에 아브람의 아버지 데라가 다른 신들을 섬겼다는 것은 아브람이 어떤 배경 속에 살고 있었는지를 말해줍니다. 분명 가정과 가문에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문화로 형성되어 있었겠지요. 이런 배경 속에 있다면 보고 듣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모든 각인 뿌리 체질이 하나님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결국 계속해서 하나님을 떠나 살게 되는 운명 속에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실 계획을 따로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렇기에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고 말씀하신 것은 아브람에게 계속해서 사단의 종노릇할 수밖에 없는 그 운명에서 빠져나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날 창세기 12장을 묵상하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믿고 구원받은 우리는 죄와 사망에 잡혀 죽을 수밖에 없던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변화되었습니다. 이로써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원래 인간의 축복을 누리는 언약의 여정을 출발할 자격을 얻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을 떠난 이 세상은 나 자신과 의식주, 세상 성공이 우상이 되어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 흐름 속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살아있는 동안 사단이 파놓은 함정과 올무에 걸려 계속해서 사단의 종노릇을 하는 운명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사단에게 잡혀 살 수밖에 없는 옛 체질에서 벗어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3년이라는 짧은 공생애 사역을 통해 제자들이 가지고 있던 틀린 각인들을 바꾸셨습니다. 당시 제자들이 복이라고 생각하고 있던 것이 참된 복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일이 진짜 복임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그렇게 과거의 나 자신의 유익과 의식주, 세상적인 성공을 바라던 기도 제목들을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누리는 내용으로 바꿔주셨습니다. 이렇게 제자들의 기도 제목을 바꾸는 사역을 하신 예수님은 보혜사 성령을 보내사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한 사역을 행하고 계십니다. 나 중심, 의식주, 세상 성공을 바라던 망할 수밖에 없는 옛 체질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언약의 여정을 가도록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걷게 하시는 언약의 여정을 우리는 어떻게 걸어야 할까요? 먼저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믿음 속에 걸어가야 합니다. 우리가 같은 말을 들어도 그 말을 하는 사람이 누구인지에 따라 그 말에 대한 신뢰가 달라집니다. 만약 그냥 지나가던 거지가 아브람에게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고 했다면 그냥 정신 나간 사람이 한 소리려니 하고 무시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브람에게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고 말씀하신 이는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를 약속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렇기에 이미 상당한 문명을 이룬 갈대아 우르를 떠나 어딘지도 모를 땅으로 가라는 자칫 황당하게 들리는 말씀도 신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우리에게 이 언약을 주신 이가 누구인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참된 구원을 예비하시고 성취하시고 또 우리를 통하여 구원 사역을 이뤄가실 분이 성삼위 하나님이심을 매 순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사실을 잊지만 않아도 우리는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언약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 목사님, 전도사님 또는 말씀 사역자를 통하여 말씀을 전달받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세우신 주의 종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그 말씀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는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야 합니다. 당시 어린아이였던 사무엘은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 앞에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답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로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이 하나님의 선지자로 세워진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사무엘과 같은 자세로 모든 예배 앞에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기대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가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기억할 때 우리는 믿음으로 걷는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한 가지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3장에서 하나님을 떠난 인간에게 곧바로 이들을 구원할 여자의 후손을 약속하셨습니다. 하지만 여자의 후손을 보내겠다는 말씀은 하셨는데 언제 어디로 보내겠다는 구체적인 내용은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수백 년이 흐른 뒤에 아브람에게 그 여자의 후손이신 메시아가 오실 땅으로 가라고 지시하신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하나님의 언약을 점진적으로 나타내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지금 당장 하나님의 뜻을 구체적으로 알지 못할지라도 불신앙을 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시간표에 따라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으며 믿음으로 언약의 여정을 걸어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심을 기억하고 믿어야 합니다. 모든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 사단에게 종노릇할 수밖에 없는 운명 속에 붙잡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유일한 해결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사 그를 믿는 모든 이들의 과거, 현재, 미래 문제를 단번에 해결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을 완전히 책임지시고 우리의 인생을 통하여 또 다른 영혼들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언약의 여정 속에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두 번째로 언약의 여정은 예배 속에 걸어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 아브람은 여호와께 제단을 쌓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말로 하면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예배받기를 원하십니다. 예배는 인간의 유일한 경배 대상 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을 돌려드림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행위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주일 예배를 통하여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께 대한 신앙을 고백하고 찬양을 하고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또한 이렇게 주일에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기도 하지만 우리의 모든 인생을 통하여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섬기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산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이때 예배의 핵심은 유일한 경배의 대상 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고통받게 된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유일한 경배의 대상 되시는 하나님을 잊은 것에 있습니다. 이 사실을 망각했기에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는 사단의 속임수에 넘어가 죄의 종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을 떠나 절대 불가능하던 우리를 구원하셔서 절대 가능한 하나님의 언약의 여정 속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언제나 인생의 주관자 되시고 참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예배 자리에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하는 사단의 속임수로 가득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매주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과 매일 묵상하는 기도수첩, 개인 묵상 등을 통해 하나님의 언약을 수시로 확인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으로 나를 채우는 예배 속에 살아갈 때 우리의 현실을 보는 눈과 기준이 변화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잠시 잊고 있을 때는 나에게 문제와 갈등으로만 보이던 사건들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 말씀 앞에 서면 전능하신 하나님의 주권 속에 이루어지는 일로 보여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예배를 통해 받은 말씀을 기준으로 문제와 갈등을 보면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예배를 절대 놓치지 않고 예배를 통해 모든 응답을 찾아내야 합니다. 하나님은 메시아를 보내실 땅을 차지하도록 아브람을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은 그분을 믿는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하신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예배를 통하여 선포되는 말씀 속에 나타내고 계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예배에 승리하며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 충만함을 놓고 기도할 때 보혜사 성령님의 인도하심 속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언약의 여정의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언약의 여정은 하나님의 언약으로 승리하는 여정입니다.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신 예수님께서는 성령의 이끌림에 따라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마귀는 40일을 금식한 예수님께 돌들을 떡덩이가 되게 하라고 시험합니다. 이때 예수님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는 신명기 8장 3절의 말씀을 인용하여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십니다. 이에 마귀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 증명해보라며 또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이에 대하여 예수님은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는 신명기 6장 16절의 말씀을 통하여 마귀의 두 번째 시험을 물리치십니다. 이에 마귀는 또다시 세상의 영광을 보여주며 자기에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영광을 다 주겠다고 시험합니다. 이에 대하여 예수님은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는 신명기 6장 13절 말씀을 인용하심으로 마귀의 시험을 완전히 물리치셨습니다. 이처럼 육신의 몸을 입고 있으나 하나님이신 예수님도 마귀의 시험 앞에 전혀 새로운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라 이미 선지자들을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가지고 사단과의 영적 싸움에 승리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걸어갈 언약의 여정도 이미 하나님께 받은 언약, 말씀을 근거하여 영적 싸움에 승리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 읽은 본문 4절을 보면 아브람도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미 모든 것이 안정된 아버지의 집을 떠나는 것은 그 당시로는 더더욱 무모한 일이었습니다. 게다가 가나안 땅은 객관적으로 아브람이 살던 갈대아 우르보다 살기에 더 좋은 땅도 아니었습니다. 만약 이때 아브람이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땅으로 갔을 때 육신적으로 더 살기 좋은 땅을 기대하고 갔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척박하고 이미 강성한 다른 민족들이 살고 있는 가나안 땅을 보며 마음의 불평과 불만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브람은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언약을 가감없이 있는 그대로 붙잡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내 생각과 내 의견을 주장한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한 것입니다. 만약 아브람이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더 중요했던 갈대아 우르의 기준을 가지고 가나안 땅의 현실을 보았다면 불신앙에 사로잡혀 하나님의 계획을 제대로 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내 생각과 계획, 기대나 추측 등 나 중심의 관점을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의 언약에 집중할 때 사단과의 영적 싸움에 승리하게 됩니다. 세상에 살며 각인되어 있던 나의 옛 생각을 내려놓고 언약 성취의 관점에서 하나님께서 지금 나의 환경에 행하고 계신 일을 바라볼 때 모든 불신앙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발견하게 됩니다. 또한 우리는 메시아의 언약만 선포되었던 아브람의 시대에 비하면 더 많은 언약 성취의 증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세기 3장 15절에서 예언하신 대로 여자의 후손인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보내셨고 이 땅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음을 역사적 기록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사 초대교회를 통해 일으키셨던 수많은 전도운동의 증거들을 성경을 통하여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하나님의 사람들이 시대시대마다 증인으로 세워진 역사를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된 증거들을 붙잡고 걸어가는 언약의 여정 속에 모든 흑암이 무너집니다. 그렇게 우리는 지난날의 무수한 증거들을 발판으로 하나님의 언약을 더욱 굳건히 믿으며 승리하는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언약의 여정의 결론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람을 부르실 때 아브람이 어떤 사람이었는지에 대한 내용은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브람을 부르시고 앞으로 어떤 복을 주시겠다는 내용은 2절과 3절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약 아브람이 어떤 사람이었는지가 언약의 관점에서 중요했다면 분명 성경에 기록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아브람이 어떤 사람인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떤 계획을 성취하실 것인지가 중요했습니다. 이처럼 오늘 우리의 모습과 환경은 하나님께서 언약을 성취하심에 있어 어떠한 걸림돌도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 또는 우리가 지금까지 이뤄온 것들은 단지 하나님께서 우리 개개인을 향하신 언약 성취의 계획 속으로 인도하는 이정표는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성취하시는 언약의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을 나타내기 원하시고 이로써 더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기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힘으로 현장에서 승리하는 증인으로 세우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언약의 여정 속에 있으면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성취하시는 언약의 여정으로 들어가기 위해 오늘 서론에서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사단이 심어놓은 옛 체질인 나 중심, 의식주 중심, 세상 성공 중심에서 빠져나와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가는 인생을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우리 인생의 참된 주인으로 모시고 믿음으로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야 합니다. 또한 모든 순간에 하나님을 높이고 그분의 언약을 기억하는 예배 속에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야 합니다. 다른 것 아닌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것에 답을 내므로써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야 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통하여 또 다른 영혼을 살리는 축복된 전도자의 삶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를 먼저 부르시고 하나님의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본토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난 아브람처럼 오늘 우리 안에 심겨진 옛사람의 사단의 망대가 완전히 무너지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절대 망대가 세워지게 하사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성취하시는 그 언약의 여정 속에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